2025년 러시아 캄차카 반도 해역에서 규모 8.8의 강진이 발생했고, 특히 태평양 연안 지역에 쓰나미 경보가 내려졌습니다. 약 190만 명 이상이 대피 조치 대상이 되었습니다. 일본 전역이 위기에 빠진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유엔 재난위험경감 사무소에서 아시아 태평양 지역 쓰나미 대응 전문관으로 일하고 있는 리베라입니다. 2025년 7월 제가 경험한 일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새벽 4시 30분 급하게 울리는 핸드폰 소리에 잠이 깼어요. 러시아 캄차카 반도에서 규모 8.8의 강진이 발생했다는 긴급 연락이었죠. 지진 발생 위치를 확인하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습니다. 이 정도 규모라면 일본 전역에 쓰나미가 몰려갈 게 분명했거든요. 30분 후 일본 기상청이 전국에 쓰나미 경보를 발령했습니다. 홋카이도와 지바현 해안가에는 3m 이상의 거대한 파도가 밀려올 것으로 예상된다고 했어요. 저는 곧바로 도쿄행 비행기 표를 끊었습니다. 유엔 아시아태평양 경제사회위원회와의 협력회의가 있었지만 이런 상황에서는 현장 파악이 우선이었죠. 공항으로 향하는 택시 안에서 일본 뉴스를 실시간으로 확인했어요. 화면에는 해안가 주민들이 황급히 대피하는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런데 뭔가 이상했어요. 경보 발령 후 1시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해안가에 남아있는 사람들이 보였거든요. 더 끔찍한 건 그 다음이었습니다. 일본 후쿠시마 앞바다로 고래떼 사체들이 떠밀려왔다는 뉴스가 나왔어요. 현지 어민들은 이런 일은 처음 본다며 불안해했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불길한 징조다라는 댓글들이 쏟아졌죠. 비행기 안에서 저는 다른 나라의 대응 상황도 확인해봤어요. 한국은 어떨까 궁금했거든요. 한국 기상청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니 이미 3년 전부터 인공지능 기반 조기 해일 예측 시스템을 운용하고 있다고 나와 있었습니다. 러시아에서 지진이 일어난 지 불과 20분 만에 한국 전 해안 지역의 정밀한 해일 도달 시간과 높이를 예측해서 발표했더라고요. 더 놀라운 건 한국의 대피 시스템이었어요. 해안 주민들에게는 실시간으로 대피 경로가 표시되는 앱이 자동으로 작동했습니다. 전국 곳곳에 설치된 해일 대피 훈련장에서는 주민들이 질서정연하게 움직이고 있었죠. 이건 단순히 경보만 내보내는 수준이 아니었어요. 도쿄 나리타 공항에 도착했을 때는 오후 2시였습니다. 공항 직원들도 여전히 긴장한 표정이었어요. 쓰나미 1차 파도는 이미 지나갔지만 2차, 3차 파도에 대한 경계는 계속되고 있었거든요. 현장으로 향하면서 저는 20년 전 인도양 쓰나미 때를 떠올렸습니다. 그때도 경보 시스템의 부재가 얼마나 많은 생명을 앗아갔는지 직접 봤거든요. 오늘 일본에서 본 혼란스러운 모습들이 그때와 너무 비슷했어요.
한국이 이미 3년 전부터 완벽한 시스템을 갖추고 있다는 사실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같은 지진, 같은 위험, 하지만 완전히 다른 대응. 이 차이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저는 곧 깨닫게 될 것이었어요. 도쿄에서 홋카이도로 향하는 신칸센 안에서 저는 계속해서 현장 상황을 파악하려고 했어요. 하지만 일본 당국자들도 정확한 피해 상황을 파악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아직 확인 중이라는 답변만 반복되더라고요. 삿포로에 도착해서 현지 방재 담당자를 만났을 때 저는 더욱 당황스러웠어요. 경보가 늦게 나간 지역이 있나요? 라고 물었더니 담당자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시스템상으로는 정상 발송됐는데 주민들이 제대로 받지 못한 것 같다는 애매한 답변이 돌아왔죠. 해안가 대피소에 도착했을 때는 오후 5시였어요. 주민들은 여전히 불안한 표정으로 임시 대피소에 모여 있었습니다. 70대 할머니 한 분이 저에게 다가와서 말했어요. 경보를 못 들었어요. 이웃집 아저씨가 뛰어와서 도망가라고 해서 겨우 알았다고요. 50대 남성도 비슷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핸드폰으로 경보가 왔는데 어디로 대피해야 하는지 정확히 나와 있지 않았어요. 그냥 옥상으로 올라갔다가 나중에 대피소로 왔습니다. 소셜미디어를 확인해보니 상황은 더 심각했어요. 경보 소리를 못 들었다. 어디로 가야 할지 몰랐다는 증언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었거든요. 한 영상에서는 해안가에서 불과 200m 떨어진 곳에 있던 주민이 경보가 없었다고 말하는 모습이 나왔어요. 저녁 8시 현지 방재청 브리핑에 참석했습니다. 담당자는 시스템적으로는 모든 경보가 정상 발송되었다고 발표했어요. 하지만 기자들의 질문이 이어졌죠. 그럼 왜 주민들이 경보를 받지 못했다고 하나요? 대피 경로 안내는 왜 없었나요? 훈련은 제대로 이루어졌나요? 명확한 답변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저는 한국의 시스템이 떠올랐어요. 3년 전부터 전국 곳곳에서 모의 훈련을 실시했다고 했잖아요. 단순히 경보만 보내는 게 아니라 주민 한 명 한 명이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까지 구체적으로 안내하는 시스템이었죠. 호텔로 돌아와서 한국의 재난 대응 데이터를 자세히 살펴봤어요. 2024년 기준으로 한국의 지진해일 조기 경보 수신율이 92%였습니다. 일본이 60% 수준인 것과 비교하면 엄청난 차이였죠. 더 놀라운 건 한국은 지역별로 세밀한 시나리오까지 미리 시뮬레이션해둔다는 점이었어요. 예를 들어 부산 해운대의 경우 쓰나미 높이 1m, 2m, 3m에 따라 각각 다른 대피 경로와 대피소가 지정되어 있었습니다.
주민들은 앱을 통해 실시간으로 자신의 위치에서 가장 가까운 안전한 대피소로 안내받을 수 있었어요. 침대에 누워서도 계속 생각이 났습니다. 같은 자연재해, 같은 위험에 노출되어 있는데 왜 이렇게 다른 결과가 나올까? 기술의 차이일까? 아니면 시스템의 차이일까? 그때 2004년 인도양 쓰나미가 떠올랐어요. 그때 저는 태국 푸켓에서 구조 활동을 했었거든요. 경보 시스템이 없어서 수많은 생명을 잃었던 그 참혹한 기억. 오늘 일본에서 본 혼란이 그때와 너무 비슷했습니다. 더 이상 이런 일이 반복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했어요. 저는 그날 밤 한국의 방재 시스템을 직접 확인해 보기로 결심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삿포로 호텔에서 눈을 뜨자마자 저는 2004년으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었어요. 21년 전 그 끔찍한 기억이 생생하게 되살아났거든요. 그때 저는 갓 30이 된 유엔 신입 직원이었습니다. 인도양 쓰나미가 발생한 지 사흘 만에 태국 푸켓 현장에 투입됐죠. 공항에서 내리자마자 본 광경을 평생 잊을 수 없어요. 아직도 실종자를 찾는 가족들의 절규 소리, 바닷가에 널브러진 잔해들, 그리고 무엇보다 경보가 없었다는 생존자들의 증언이 귓가에 맴돕니다. 파도가 오는 걸 보고서야 알았어요. 그때는 이미 늦었죠. 당시 한 태국 어민이 제게 했던 말이에요. 그 사람은 가족 5명 중 혼자만 살아남았거든요. 만약 30분만 일찍 경보가 있었다면, 아니 10분만이라도 미리 알았다면 얼마나 많은 생명을 구할 수 있었을까요? 호텔 조식을 먹으면서 어제 일본에서 본 상황들을 다시 정리해봤어요. 러시아 지진 발생 후 30분 만에 경보가 나왔지만 정작 주민들은 제대로 전달받지 못했습니다. 2004년과는 다르게 기술은 발전했지만 결과적으로는 비슷한 혼란이 반복된 거죠. 그런데 한국은 달랐어요. 제가 어젯밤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한국은 이미 몇 년 전부터 완전히 다른 접근을 하고 있었거든요. 단순히 쓰나미가 온다고 알리는 게 아니라 언제, 어디로, 어떻게 대피해야 하는지까지 구체적으로 안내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점심시간에 현지 방재 담당자와 다시 만났어요. 저는 솔직하게 물어봤습니다. 일본도 한국 시스템을 참고해 본 적이 있나요? 그 사람은 잠시 머뭇거리더니 이렇게 답했어요. 사실 아세안 국가들이 우리 방식을 따라왔는데 최근에는 한국 모델에 관심을 보이고 있어요. 하지만 우리도 나름대로 잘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 순간 저는 깨달았어요. 아세안 국가들이 지금까지 일본의 재난 대응 방식을 모델로 삼아왔다는 사실을요. 그리고 그 결과가 어제 같은 혼란이었죠. 저 역시 유엔에서 일하면서 일본의 방재 시스템을 아시아 표준으로 여겨왔거든요.
오후에 피해 현장을 직접 둘러봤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크지 않았지만 대피 과정에서의 혼란은 여전했어요. 한 초등학교에서는 아이들이 3층으로 대피했다가 1시간 후에야 제대로 된 대피소로 이동했다고 했습니다. 저녁에 호텔로 돌아와서 저는 중요한 결정을 했어요. 유엔 보고서에서 봤던 문장이 계속 머릿속을 맴돌았거든요. 한국의 방재 시스템은 기존 아시아 모델과 근본적으로 다른 접근을 보여준다는 내용이었죠. 저는 노트북을 열고 상사에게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한국과 일본의 방재 시스템 비교 조사를 진행하고 싶다는 내용이었어요. 21년 전 인도양 쓰나미 이후 제가 계속 고민해온 문제의 답이 한국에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날 밤 잠들기 전에 저는 다시 한번 2004년을 떠올렸어요. 그때 저는 다짐했었거든요. 다시는 이런 비극이 반복되지 않도록 하겠다고. 하지만 20년이 지난 지금도 비슷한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었습니다. 한국이 정말 다른 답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저는 직접 확인해 보기로 했습니다. 이번 조사가 아시아 전체의 재난 대응 패러다임을 바꿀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부산 김해공항에 내렸습니다. 한국해양조사원과 울진 방재센터 방문 허가를 받은 상태였어요. 솔직히 기대 반, 의구심 반이었죠. 과연 한국이 정말 다를까 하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첫 번째 방문지는 부산 해양조사원이었어요. 김민수 박사가 저를 맞이해 주었습니다. 그는 한국의 해일 예측 시스템을 개발한 핵심 인물 중 한 명이었죠. 카산드라 씨, 우리 시스템을 직접 보여드릴게요. 김 박사가 저를 대형 모니터 앞으로 안내했어요. 화면에는 실시간으로 업데이트되는 한반도 주변 해역의 3차원 지도가 나타났습니다. 수심, 해류, 수온이 모두 실시간으로 표시되고 있었어요. 이게 바로 우리의 핵심입니다. 단순히 지진 규모만 보는 게 아니라 해저, 지형, 수심 변화, 해류 패턴까지 모두 고려해서 AI가 예측하죠. 김 박사가 러시아 캄차카 지진을 예시로 들어 설명해 주었어요. 지진 발생 20분 만에 한국 전 해안 지역의 해일 도달 시간과 높이를 정확히 예측했다는 거였습니다. 일본은 왜 이런 시스템을 못 만들까요? 라고 제가 물었어요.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 접근 방식의 차이예요. 일본은 지진 중심으로 생각하지만 우리는 해일 자체에 집중합니다. 더 놀라운 건 그 다음이었어요. 김 박사가 스마트폰 앱을 보여주었거든요. 이게 국민안전처에서 만든 재난 대응 앱이에요. 해일 경보가 발령되면 개인의 위치에 따라 최적의 대피 경로가 자동으로 나타납니다. 저는 직접 체험해봤어요. 제가 서 있는 부산 해운대 위치를 입력하자 세 개의 서로 다른 대피 경로가 나타났습니다.
해일 높이 1m, 2m, 3m에 따라 각각 다른 경로였죠. 심지어 실시간 교통 상황까지 반영해서 가장 빠른 길을 안내해 주었어요. 이건 정말 대단하네요. 개인 맞춤형 대피 안내라니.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대피소에 도착하면 자동으로 체크인되고 가족들에게도 안전 알림이 전송됩니다. 오후에는 울진 방재센터로 이동했어요. 여기서는 실제 훈련 상황을 지켜볼 수 있었습니다. 해안가 마을 주민 300여 명이 참여한 모의 훈련이었죠. 훈련이 시작되자마자 저는 소름이 돋았어요. 경보가 울리기도 전에 이미 대피가 시작되고 있었거든요. 주민들은 각자 정해진 역할에 따라 움직이고 있었습니다. 어르신들을 돕는 젊은이들, 반려동물까지 챙기는 가족들, 모든 게 체계적이었어요. 어떻게 이렇게 질서정연할 수 있죠? 라고 물었더니 방재센터 이상호 소장이 답해 주었어요. 월 1회 훈련을 3년째 하고 있어요. 주민들이 이제는 자동으로 몸이 움직입니다. 경보를 기다리는 게 아니라 위험 징후만 봐도 바로 행동하죠. 정말 그랬어요. 15분 만에 300명 전원이 안전한 대피소에 도착했습니다. 일본에서 본 혼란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저녁에 서울로 이동하면서 저는 깊은 충격에 빠져 있었어요. 한국의 시스템은 단순히 기술이 좋은 수준이 아니었습니다. 시민 한 명 한 명이 재난 대응의 주체가 되어 있었어요. 경보가 아니라 시스템이 먼저 움직이고 주민이 아니라 시스템이 먼저 판단하는 구조였죠. 호텔에서 그날 본 것들을 정리하면서 저는 확신했어요. 이게 바로 21년 전부터 제가 찾던 답이었습니다. 한국은 재난을 당하는 나라가 아니라 재난을 준비하는 나라였어요. 서울에서의 둘째 날, 저는 국민안전처 재난대응센터를 방문했어요. 정확한 데이터를 확인해보고 싶었거든요. 감정이나 인상이 아닌 구체적인 숫자로 말이죠. 박정현 과장이 저를 회의실로 안내했습니다. 테이블 위에는 두꺼운 보고서가 놓여 있었어요. 한국, 일본 재난대응 비교 분석 2015년부터 2024년이라는 제목이었죠. 카산드라 씨가 요청하신 자료입니다. 지난 10년간 양국의 모든 재난 대응 사례를 분석했어요. 첫 번째 페이지를 넘기자마자 저는 놀랐습니다. 같은 규모의 지진 해일에 대한 대응 시간을 비교한 그래프였는데 차이가 확연했어요. 한국은 평균 18분 만에 전국 경보 발령과 동시에 구체적인 대피 안내가 완료됐습니다. 일본은 평균 45분이 걸렸죠. 더 중요한 건 대피 완료율이었어요. 한국이 평균 94%, 일본이 67%였습니다. 이 수치가 정확한가요? 라고 제가 물었어요. 네, 실제 훈련 결과를 바탕으로 한 데이터입니다. 한국은 2022년부터 전국 초중고에서 해일 모의 훈련을 의무화했거든요. 박 과장이 다음 페이지를 넘겨줬어요.
더 놀라운 통계가 나왔습니다. 한국 국민의 80%가 재난 발생 시 실제 대응 매뉴얼을 정확히 알고 있다는 조사 결과였어요. 일본은 42%였죠. 어떻게 이런 차이가 날 수 있죠? 교육 방식이 다릅니다. 일본은 주로 이론 중심이지만 한국은 체험 중심이에요. 아이들이 초등학교 때부터 실제로 대피해보고 앱을 사용해보고 대피소에서 하룻밤을 보내는 경험을 합니다. 정말 그랬어요. 자료를 더 살펴보니 한국의 재난교육은 상상을 초월했습니다. 초등학생들은 1년에 4번, 중고생들은 2번씩 실제 상황과 똑같은 대피 훈련을 받고 있었어요. 심지어 대학교에서도 신입생 오리엔테이션에 재난 대응 교육이 포함되어 있었죠. 오후에는 실제 피해 최소화 사례들을 확인했습니다. 2023년 동해안 지진 해일 때 한국은 예상 피해의 15%만 발생했어요. 같은 시기 일본에서 발생한 비슷한 규모의 해일에서는 예상 피해의 80%가 실제로 일어났죠. 기술만의 문제가 아니네요. 라고 저는 중얼거렸습니다. 맞아요. 시민 참여율이 결정적입니다. 박 과장이 또 다른 자료를 보여줬어요. 재난경보 발령 시 실제 대피 행동에 나서는 비율이었습니다. 한국이 87%, 일본이 34%였어요. 일본 사람들은 왜 대피를 안 할까요? 경보를 믿지 않거나 어디로 가야 할지 몰라서죠. 한국은 다릅니다. 우리 국민들은 경보가 울리면 조건반사적으로 움직여요. 3년간의 반복 훈련 덕분이죠. 그날 저녁 저는 서울 시내 한 카페에서 데이터들을 다시 정리했어요. 숫자들이 명확하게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한국의 우수성은 우연이 아니었어요. 체계적이고 지속적인 노력의 결과였죠. 특히 인상 깊었던 건 시민의식조사 결과였어요. 재난 대응은 정부의 책임이다라는 질문에 일본인의 78%가 동의했지만 한국인은 23%만 동의했습니다. 대신 재난 대응은 나의 책임이다라는 질문에는 한국인의 92%가 동의했어요. 카페에서 나오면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한국이 만든 건 단순한 기술이 아니었어요. 국민 전체가 참여하는 거대한 방재 네트워크였죠. 개인 한 명 한 명이 센서가 되고 대피자가 되고 구조자가 되는 시스템이었습니다. 그날 밤 호텔에서 저는 21년 전을 또 떠올렸어요. 인도양 쓰나미 때 만약 사람들이 미리 알았다면이라고 수없이 생각했었거든요. 한국에서는 그 만약이 현실이 되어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미리 알고 미리 준비하고 미리 행동하는 나라였어요.
이제 제가 해야 할 일이 명확해졌습니다. 이 시스템을 세계에 알려야 했어요. 특히 아시아 국가들이 더 이상 일본식 모델을 따라가지 않도록 해야 했죠. 서울에서의 일정을 마치고 방콕으로 돌아온 저는 곧바로 보고서 작성에 착수했어요. 유엔 아시아태평양 경제사회위원회에 제출할 공식 보고서였죠. 이 보고서 한 장 한 장이 아시아 전체의 방재 정책을 바꿀 수 있다는 생각에 손이 떨렸습니다. 사무실 책상에 앉아 첫 문장을 쓰기 시작했어요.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쓰나미 방재 패러다임은 근본적인 전환이 필요하다. 21년간 이 분야에서 일하면서 이렇게 확신에 찬 문장을 써본 적이 없었거든요. 보고서의 핵심은 명확했습니다. 그동안 아세안 국가들이 모델로 삼아온 일본식 방재 시스템을 폐기해야 한다는 것이었어요. 대신 한국의 K방재 모델을 새로운 아시아 표준으로 도입해야 한다고 썼죠. 기존 일본 모델은 재난 발생 후 대응에 집중하지만 한국 모델은 재난 발생 전 예방에 집중한다. 이 문장을 쓰면서 저는 한국에서 본 그 모든 장면들이 떠올랐어요. 경보가 울리기도 전에 움직이는 주민들, 개인 맞춤형 대피 경로를 안내하는 앱, 아이들까지 참여하는 전국적인 훈련 시스템까지. 보고서 작성 중간에 상사인 제임스 톰슨 국장에게서 전화가 왔어요. 카산드라, 한국 조사는 어떻게 됐나? 국장님, 정말 놀라운 일을 발견했습니다. 한국의 방재 시스템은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던 그 어떤 것과도 다릅니다. 구체적으로 어떻게? 숫자로 말씀드릴게요. 같은 규모 재난에서 한국의 피해는 일본의 15% 수준입니다. 대피 완료율은 94%이고 국민의 80%가 실제 대응 매뉴얼을 알고 있어요. 전화기 너머로 톰슨 국장의 놀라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게 사실이라면 우리가 아세안에 권고해온 정책들을 전면 재검토해야겠는데. 맞습니다. 저는 이번 보고서에서 K방재 모델을 아세안 표준으로 도입할 것을 강력히 권고할 예정입니다. 사흘 밤을 새워 80페이지 분량의 보고서를 완성했어요. 제목은 K방재 모델 아시아 태평양 지역 쓰나미 대응의 새로운 패러다임이었죠. 보고서의 결론 부분에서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한국의 방재 시스템은 기술과 인간, 정부와 시민이 완벽하게 융합된 21세기형 재난 대응 모델이다. 이는 단순한 기술 도입이 아닌 사회 전체의 의식 변화를 통해 달성된 성과다. 보고서를 제출한 지 일주일 후 톰슨 국장에게서 다시 연락이 왔어요. 카산드라, 내 보고서가 유엔 본부에서 화제가 되고 있어. 한국 방재 시스템이 유엔 협력 우수 사례로 공식 등재될 예정이야. 더 놀라운 소식이 이어졌습니다.
한국 정부에서 아세안 8개국과 방재기술 공유 협정을 체결하겠다고 나선 거예요. 제 보고서가 계기가 되었다고 했죠. 그날 저녁 집에 돌아와서 저는 21년 전 인도양 쓰나미 때 찍었던 사진들을 다시 꺼내봤어요. 절망에 빠진 사람들의 얼굴, 파괴된 해안가, 그리고 미리 알았더라면이라고 중얼거리던 생존자들의 모습이 생생했습니다. 이제는 달랐어요. 미리 아는 시스템이 현실에 존재하고 있었거든요. 한국에서 만든 그 시스템이 아시아 전체로 퍼져나갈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보고서의 마지막 문장을 다시 읽어봤어요. K방재 모델의 확산은 아시아 태평양 지역 2억 명의 생명을 구할 수 있을 것이다. 이 문장 하나하나에 제 21년간의 경험과 신념이 담겨 있었습니다. 보고서를 제출 후 예상치 못한 연락이 왔어요. CNN 아시아 총국에서 인터뷰 요청이 들어온 거였습니다. 제 보고서가 국제적으로 주목받고 있다는 신호였죠. 방콕 CNN 스튜디오에 도착했을 때는 오후 2시였어요. 메이크업을 받으면서도 긴장이 되더라고요. 전 세계 생방송으로 한국의 방재 시스템을 소개하는 자리였거든요. 앵커는 사라 밀러였습니다. 아시아 재난 전문 기자로 유명한 사람이었죠. 카메라가 돌아가기 전에 그녀가 저에게 말했어요. 카산드라, 솔직히 말하면 저도 처음엔 의구심이 있었어요. 한국이 정말 일본보다 나을까 하고요. 직접 확인해 보셨나요? 네, 지난주에 부산을 다녀왔어요. 정말 놀랐습니다. 완전히 다른 세계더라고요. 생방송이 시작됐어요. 사라가 첫 질문을 던졌습니다. 카산드라 리베라 박사님, 21년간 재난 전문가로 활동하시면서 최근 한국의 방재 시스템에 주목하고 계신데요. 왜 하필 일본이 아니라 한국인가요? 저는 잠시 숨을 고르고 답했어요. 사라, 이건 과거와 현재의 차이입니다. 일본은 20세기형 재난 대응 시스템을 가지고 있어요. 재난이 발생하면 정부가 나서서 수습하는 방식이죠. 하지만 한국은 21세기형 시스템을 만들었습니다. 재난이 발생하기 전에 국민 전체가 미리 대비하는 시스템이에요. 구체적으로 어떤 차이가 있나요? 숫자로 말씀드릴게요. 같은 규모의 지진 해일에서 일본은 평균 45분 후에 대피가 완료되지만 한국은 18분 만에 끝납니다. 대피 완료율도 일본이 67%인 반면 한국은 94%에 달해요. 사라의 표정이 놀라는 것으로 바뀌었어요. 그렇게 큰 차이가 나는 이유는 뭔가요? 신뢰의 문제입니다. 일본 국민들은 정부의 경보를 믿지 않아요. 지난달 홋카이도에서도 경보가 없었다는 증언이 계속 나왔죠. 하지만 한국 국민들은 시스템을 완전히 신뢰합니다. 3년간 반복 훈련을 통해 체득한 신뢰거든요. 그런데 박사님, 일본도 나름대로 오랜 경험과 기술을 가지고 있지 않나요?
이 질문을 기다렸어요. 저는 조금 더 신중하게 답했습니다. 물론입니다. 일본의 기술은 뛰어나죠. 하지만 기술만으로는 부족해요. 2004년 인도양 쓰나미 때도 기술적으로는 충분히 예측 가능했지만 경보 시스템이 없어서 23만 명이 목숨을 잃었거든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기술은 있지만 국민들이 실제로 행동하지 않으면 소용없습니다. 사라가 핵심을 찌르는 질문을 했어요. 그럼 다른 아시아 국가들도 한국 모델을 따라야 한다는 말씀인가요? 네, 그렇습니다. 저는 이번 유엔 보고서에서 아세안 국가들이 더 이상 일본식 모델을 따르지 말고 K방재 모델을 도입할 것을 강력히 권고했어요. 이건 단순한 기술 이전이 아닙니다. 국민 의식의 근본적 변화를 의미하죠. 인터뷰는 15분간 계속됐어요. 마지막에 사라가 물었습니다. 박사님이 보시기에 한국 모델의 핵심은 무엇인가요? 예방입니다. 재난을 당하는 게 아니라 재난을 준비하는 것. 그리고 개인의 책임감이에요. 한국 사람들은 재난 대응을 남의 일이 아닌 자신의 일로 여깁니다. 방송이 끝나고 스튜디오를 나서는데 프로듀서가 저에게 다가왔어요. 박사님, 방송 반응이 폭발적이에요. 실시간 검색어에 K방재가 1위로 올라갔고 한국 관련 문의가 벌써 수십 건 들어왔습니다. 정말 그랬어요. 다음 날 아침 확인해보니 전 세계 언론에서 한국의 방재 시스템을 다루고 있었습니다. 싱가포르, 말레이시아, 필리핀 정부에서 한국 시스템 도입 관련 문의가 쏟아졌다고 했어요. 한국이 바로 그 답이었어요. 재난을 예측하고 준비하고 함께 대응하는 나라. 제가 평생 꿈꿔왔던 미래가 이미 여기에 있었습니다.